싫다고 오징어 치워. 나 울 거야 진짜 꺼지면.
오징어 찍어 먹는 그림.
짜증나. 여기다. 응. 엄마 콩나물이 엄청 조금이야. 말을 못해서. 뭔가 쿠앤크면 쿠앤크고 피스타치오면 그 맛이 나야 되는데 두 개가 짬뽕이 돼버렸어. 팔자가 왜 끼냐니까? 친해 보이는 게 컨셉이야? 왜 <laughs> 여기서 손을 왜 넣어? <laughs> 무겁거든? 어, 건너자.
뭐가?
여기에. 그 반팔 입을 때.
그랬어?
응.
그때
뚜루루 인사 한번 해줄래?
Hi.
<laughs> 왜 저래? 배 아파서 먹고 가야 될 것 같아.
아, 배 내가 아프다.
아니, 난 속이 쓰려서.
그러니까.
아우. 사는, 살 것 같은 게 실시간으로 느껴지네. 보름?
보름달이
이틀밖에 안 모자라?
내일 모레 화요일 그래.
팔월 십오일인데? 음력이야?
응.
아, 나 무식한 거 여기 녹음 다 됐네? 이거 어떻게 땄어? 그냥 나무에 걸려있는 거 따온 거야?
걸려 있는 걸 이렇게 해서 키우느라고.
아, 농약 묻어서 안 좋은가?
내 손에 농약 묻었나 지금 그럼?
아니야.
손 씻을까?
어.
Pull me in, draw me close. I wanna hear your heartbeat. I wanna feel your breath on my cheek. Pull me in, draw me closer. I wanna hear your heartbeat. I wanna feel your breath on my cheek. For I know that only you can satisfy me. Oh, I know I'm thirsty for your love.
아하.
머리를 좀 썼어요, 머리를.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
응? 엄마 휴대폰 놓게.
캠핑한다는 애가 왜 이래?
<laughs>
어? 캠핑이면 나방이와 함께 아니야? 기본이?
아니라고 했지.
근데 캠핑 안 간다고?
아니, 캠핑은 가는데 벌레는 싫다고.
그러니까 그럼 뭐냐고. 캠핑은 벌레와 함께라고.
겁주지 말라고 벌레로. 참, 엄마.
일단 나방이와 함께라고.
아니, 나방이 싫다고.
불을 켜는 순간 거기는 나방이가 달라든다고.
아니야.
No problem.
엄마, 저거 사고 싶다, 해피밀.
국민지원금 사용키로 때 여기는.
헐, 근데 안 가져왔잖아.
빨리 와.
근데 썬데 양이 좀 많아진 것 같다. 컵이 바뀌어서 그런가?
오늘 마무리 좋았어요.
<laughs> 어. 따라란따. <gasps> 엄마, 내가 말한 게 이거야, 배꼽이.
크림치즈 맛있다.
그치? 훨씬 낫지, 크림치즈가?
응. 과연 아빠가 이걸 먹을 수 있을까, 엄마? 음. 내 반쪽 아닌 저 커피.
처럼. 그렇지 않, 붉지 않아?
조금. 우와. 맛있는 냄새 나는데? 먹어볼까?
먹어봐.
나도 졸리다. 코코야. 아이고. 코코, 코코 앉아. <gasps> 앉았어. 귀여워.
내 카페가 너무 많아.
배하고 저거 뭐야 전화상하고 뭐 집주고 한 건 집. 아 우리 야 우리 동네도 카페 여기 있는 거 몰라?
아, 예쁜 카페가 하나도 없잖아. 그러니까 그거 예쁘잖아. 근데 우리 동네는 예쁜 카페가 없어.
아기 사람 먹을 사람 가져가. 집에 가져가 먹어?
<laughs> 산신령이야?
이분
꼬리 봐. 응?
그러니까 말을 어디 앞에서 하냐고 말을 안 해. <laughs> 집에서. 문 열어주삼.
코코.
일로 와.
코코 일로 와. 계단 올라가 봐. 못 올라와? 아이고 잘한다. 코코야. 코코야. 어? 안녕. <laughs> 진짜 왜 반응도 늦고 미쳤나봐.
뒤늦게.
<laughs> 너무 웃겨. 코코 언니 봐봐. 어.
이제 출출하래 다들.
코코. <laughs> 아 예뻐.
그러게. 헐, 맛있겠다.
응?
가느다란.
오.
하나야, 하나 그거라니까.
아, 피클이네.
먹자. 맛있겠다.
음.
아, 맵겠다. 대박이다. 언제 사왔어? 진짜 맛있겠다.
조금 서둘지도 색안경 끼고 보지 마요. Baby, baby, baby. Alright.
모습뿐인걸. 뚜루루.
아씨, 개뜨거워. 이렇게 잘했지 나? 응? 맛있어. 음. 돈가스. 돈가스 미쳤다. 아, 진짜 맛있어. 강추 따봉 두 개 드립니다. 쌍따봉. 음, 맛있다. 아, 뜨거워. 음, 맛있네.
May Beatrice Posey.
자리 세팅 끝났습니다. 도착은 진짜 한참 전에 했는데 차에 기름 흘려가지고.
이건 좀 너무 더 달게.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 어땠어?
I will never thirst, for I know where to find water. Mm.